당신에게 힘이 되는 글. 사는 것이 힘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어쩜 나 혼자 이런 시련을 당하고 있는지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잠시 뒤를 돌아본다면 우리는 참 많은 시련을 잘 이겨내어 왔습니다. 처음 우리가 세상을 볼 때를 기억하나요? 아마 아무도 기억하는 이는 없을 겁니다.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큰 고통을 이기고 세상에 힘차게 나왔습니다. 한번 다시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많은 시련을 지금까지 잘 견뎌왔는지요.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, 시간이 지나면 웃으며 그때는 그랬지라는 말이 나올 겁니다. 가슴에 저마다 담아둔 많은 사연과 아픔을, 그리고 어딘가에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함께 시련을 이겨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좋은 글 중에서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